자, 골반 모스틱 첫 번째 시간입니다. 자, 여러분들 운동하기 싫은 날 있죠? 그럴 때 할 수 있는 좋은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모스틱 영상을 켜시고요. 딱 첫 번째 동작만 따라하는 거예요. 첫 번째 동작을 잘 따라하잖아요? 그러면 운동하기 싫었던 그 마음이 싹 사그라들면서 결국 모스틱 영상을 전부 따라하게 됩니다. 그러니까 내가 운동을 하기 싫다면 아, 그냥 첫 번째 동작만 해보자, 이런 생각을 가지고 해보시길 바랍니다. 자, 그럼 오늘도 운동 재밌게 들어가 볼게요. 자, 우선 천장을 보고 누워주세요. 자, 양쪽 무릎은 이렇게 구부려 주시고요. 양쪽 무릎을 옆으로 부드럽게 벌렸다가 다시 돌아와요. 다시 무릎 부드럽게 벌렸다가 돌아오고. 이때 중요한 건 절대로 확 벌리지 않습니다. 조절하면서 천천히. 벌릴 때 호흡을 후 마시고 후 마시고. 양쪽 다리가 똑같이 내려간다고 생각을 해보세요. 내가 이 동작을 빨리 하면 절대 똑같이 내릴 수가 없거든요. 천천히 조절하면서 양쪽 다리를 똑같이 내린다고 생각해 봅니다. 자, 한 번만 더. 후. 자, 이제 왼쪽 다리를 들어서 천장을 향해서 부드럽게 뻗었다가 다시 접어서 내려놔요. 그럼 반대쪽 똑같이 오른다리 들어서 천장 향해서 뻗고 다시 접어서 내려놓고, 천장을 향해서 발도장을 찍는다는 느낌이에요. 접어서 내리고. 자, 근데 이 동작을 할 때 무릎이 완전히 펴지지 않을 수도 있습니다. 내가 할 수 있는 가동 범위 내에서 열심히 최선을 다해서 하시면 돼요. 그렇게 꾸준하게 하시다 보면은 결국 무릎이 전부 펴지게 될 겁니다. 원래 첫 술에 배부를 수는 없는 법이에요. 이 영상을 꾸준히 돌려보면서 여러 번 연습하시기를 바랍니다. 좋습니다. 자, 이제 오른쪽 다리를 들어서 가슴 쪽으로 당겨주시고요. 왼쪽 발목을 이렇게 당겨주세요. 자, 왼쪽 다리가 길어지듯이 아래로 부드럽게 쭉 뻗었다가 다시 부드럽게 돌아옵니다. 다리가 길어질 때 호흡을 후 마시면서 돌아오고 다시 후 마시고, 다리가 길어진다고 생각할게요.
자, 다섯, 여섯, 여덟 번까지 갈 거예요. 일곱, 여덟. 자, 했으면 돌아와서 반대쪽 다리 가슴 쪽으로 당기고 오른쪽 발목 당기고 아래로 길어지게 쭉 뻗었다가 부드럽게 돌아오고 길어지도록 쭉 뻗었다가 돌아오고. 이 골반 교정에서는 고관절을 부드럽게 만드는 게 굉장히 중요하거든요. 근데 이 동작이 고관절을 부드럽게 만들어주는 동작이에요. 다리 뻗을 때 호흡을 후. 자, 세 번만 더 할게요. 후. 마시고 후. 마시고 후. 돌아오면 양쪽 다리 내려줍니다. 자, 이제 양쪽 다리를 모두 펴주세요. 그리고 마치 지면에 서 있는 것처럼 발목을 살짝 당겨줍니다. 자, 이 상태에서 오른쪽 다리 들어서 천장을 향해서 쭉 뻗었다가 다시 접어서 내려놓고, 왼쪽 다리 들어서 천장 향해서 뻗었다가 다시 접어서 내리고. 근데 다리를 펴고 있기 때문에 이제 다리를 뻗어내기가 더 힘들 거예요. 내가 할 수 있는 가동 범위 내에서 최선을 다하면 됩니다. 부드럽게 쭉. 자, 계속 부드럽게 움직일 거예요. 자, 한 번씩 더 오른쪽 다리 뻗고 접어내리면 왼쪽 다리 뻗어주고. 자, 이제 다리를 들어서 옆쪽으로 뻗을 거예요. 오른쪽 다리를 들어서 왼쪽으로 쭉 뻗어주세요. 다시 접어서 내리면 이제 반대 왼쪽 다리 들어서 이번엔 오른쪽으로 뻗어주는 거예요. 다시 접어서 내리고 이 동작을 반복하는 겁니다. 이 골반에는 굉장히 많은 근육이 붙어 있어요. 그래서 이 많은 근육들을 모두 자극해줘야 되거든요. 그래서 고관절을 최대한 다양한 방향으로 움직여야 됩니다. 그래야만 골반에 붙어 있는 다양한 근육들이 모두 자극되면서 내 골반을 교정하는 효과를 얻을 수 있어요.
길게 쭉 뻗고. 자, 한 번씩 더 할게요. 오른쪽 다리 들어서 왼쪽으로 쭉 뻗었다가 접어서 내리면 왼쪽 다리 들어서 오른쪽으로 쭉 뻗었다가 접어서 내립니다. 자, 이제 양쪽 무릎을 구부려 주세요. 자, 천장으로 양손을 뻗어주시고요. 발목을 당겨서 뒤꿈치만 바닥에 댑니다. 자, 팔꿈치로 먼저 바닥을 누르고 그 상태에서 엉덩이를 올리고 다시 엉덩이 내리고 팔 뻗어주세요. 다시 팔꿈치로 바닥 누르고 엉덩이 올리고 엉덩이 내리고 팔 뻗고. 네 박자예요. 하나, 둘, 셋, 넷. 하나, 둘, 셋, 넷. 이때 중요한 건 팔꿈치로 바닥을 계속 누르고 있어야 돼요. 엉덩이 올리고 내릴 때도 팔꿈치로는 계속 바닥을 눌러야 됩니다. 그 팔꿈치로 바닥을 누르면 등 근육에 힘이 들어가요. 이제 등 근육이랑 엉덩이 근육이 서로 연결이 되어 있단 말이죠. 그래서 등 근육에 힘이 들어가 있는 상태에서 이렇게 엉덩이를 올리면 엉덩이 근육에 더 힘이 잘 들어갑니다. 근데 엉덩이 근육이 골반 교정하는데 중요한 역할을 하기 때문에 이 동작이 골반 교정에 효과를 발휘하는 거예요. 자, 팔다리 모두 내려줍니다. 자, 이제 엉덩이를 들어 올린 상태에서 정지. 이 자세에서 마치 걸어가는 것처럼 왼쪽 다리 올렸다가 내리고 오른쪽 다리 올렸다가 내리고 이 동작을 반복하는 거예요. 자, 다리 올릴 때 호흡을 후 마시고 후 마시고. 근데 이때 중요한 건 다리를 올리고 내릴 때 골반이 흔들리지 않게, 골반이 흔들리지 않는 거에 가장 집중을 하셔야 돼요. 그게 이 동작에서 가장 중요합니다. 후, 후. 자, 한 번씩만 더. 후, 후. 엉덩이 내려줍니다. 자, 이제 옆으로 돌아서 사이드 플랭크 자세를 만들어 볼 거예요. 이렇게 자세를 만들면요, 팔꿈치랑 무릎이 일직선에 있습니다. 엉덩이는 살짝 뒤쪽에 있죠. 그러면은 엉덩이를 앞쪽으로 올리면서 이렇게 사이드 플랭크 자세로 올라올 거예요. 이렇게. 그러면 팔꿈치, 엉덩이, 무릎이 일자가 돼 있죠. 자, 그 상태에서요, 팔은 앞으로 뻗고 다리는 뒤로 뻗어주세요. 이렇게. 다시 돌아오고 팔은 앞으로, 다리는 뒤로.
이렇게 팔다리 뻗을 때 호흡을 후 마시고 후 마시고, 앞에 무언가가 있어요. 그걸 잡는 것처럼 쭉 뻗어주세요. 후. 두 번 더. 후. 후. 자, 돌아오면은 엉덩이 내려주시고요. 반대쪽 똑같이 해볼게요. 반대쪽으로도 플랭크 자세를 만들어서 엉덩이를 올려서 내 팔꿈치, 엉덩이, 무릎이 일직선이 되어 있는지 확인을 해주시고요. 자, 위쪽 팔다리를 쭉 뻗어서 돌아오고 쭉 뻗어서 돌아오고, 이 동작을 통해서 내 골반 옆쪽에 붙어있는 근육들을 자극할 수가 있어요. 아까 말했듯이 골반에는 많은 근육이 붙어있기 때문에 다양한 동작을 통해서 이 많은 근육을 모두 자극해줘야 됩니다. 후 마시고 돌아오면 팔다리 내리고 엉덩이도 내려주세요. 자, 이제 요런, 요런 자세로 앉아주세요. 자, 그리고 다리는 이렇게 넓게 벌려줍니다. 자, 이 상태에서 다리를 오른쪽으로 눕혔다가 다시 왼쪽으로 눕혔다가 마치 자동차 와이퍼가 움직이는 것처럼 다리를 양옆으로 눕혀보는 거예요. 이 동작을 통해서 고관절을 부드럽게 움직일 수가 있죠. 자, 이 동작이 잘 되면 자, 앞쪽에 있는 다리가 먼저 가고 그 다음에 뒤쪽 다리가 쫓아오듯이, 앞쪽에 있는 다리 먼저 가고 뒤쪽 다리 쫓아오듯이, 이렇게 앞에 먼저, 뒤에가 그 다음에, 앞에 먼저, 뒤에 그 다음에. 그러면 아까 전에 했던 동작보다 고관절이 더 시원하게 풀어지는 느낌이 듭니다. 부드럽게. 좋습니다. 자, 이제 심박스 자세를 만들어 볼 거예요. 이렇게 앉아있는 자세 있죠? 이 정강이로 네모 모양을 만든 자세를 심박스 자세라고 합니다. 그래서 한쪽 다리는 앞쪽, 한쪽 다리는 뒤를 향하게 심박스 자세로 앉아주세요. 자, 그 상태에서 손은 모아주시고요. 이 앞쪽에 있는 다리를 뒤로 보내면서 반대쪽으로 심박스 자세를 취하는 거예요. 그럼 다시 앞쪽에 있는 다리부터 옮기고 뒤쪽 다리 쫓아오듯이 옮겨서 심박스 자세. 앞다리 먼저 출발, 뒷다리 따라가게. 해보시면 알겠지만 고관절에 있는 근육이 굉장히 잘 사용되는 느낌이 와요.
그래서 고관절의 근육을 다양하게 그리고 다이나믹하게 사용하는 동작입니다. 제가 가장 좋아하는 골반 교정 동작 중에 하나예요. 이때 호흡은 편하고 자연스럽게. 마지막. 좋습니다. 자, 이제 한쪽 다리를 이렇게 펴고 앉아주세요. 그리고 발목은 당겨줍니다. 당긴 상태에서 손을 앞으로 짚으면서 몸을 앞으로 기대 볼게요. 자, 손으로 앞으로 기대면서 몸을 앞으로 쭉 숙였다가 오래 있지 않고 다시 올라올 거예요. 다시 호흡 내쉬면서 앞으로 기대고 호흡 마시면서 돌아옵니다. 다시 호흡 내쉬고 후, 호흡 마시고. 자, 한 번 더 후, 호흡 마시고. 자, 돌아오면 반대쪽 똑같이 반대쪽 다리 뻗어서 발목을 당겨 놓고요. 손 짚으면서 상체 앞으로 숙입니다. 다시 부드럽게 올라요. 호흡 내쉬고 후, 후. 마지막 후. 좋습니다. 자, 이제 이렇게 무릎, 발을 세운 상태에서 무릎 꿇은 자세를 만들어 주세요. 자, 엉덩이를 들면서 왼발 앞으로 세우면서 런지 자세. 다시 앉았다가 오른발 앞으로 세우면서 런지 자세. 왼발, 오른발. 자, 보내면서 호흡을 후, 호흡 마시고 후, 호흡 마시고 후, 마시고 후, 마시고. 이 동작이 잘 되잖아요? 그럼 다시 런지 세우고 무릎 앞으로 쭉 밀었다가 시작 자세 돌아요. 그럼 다시 무릎 세우고 쭉 밀고 시작 자세 돌아옵니다. 자세 만들고 갔다가 돌아오고 자세 만들고 갔다가 돌아요. 한 번씩만 더 만들고 돌아오고 자세 만들고 다가 돌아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오늘 운동도 잘 해봤습니다. 모두들 수고하셨어요.